자, 우리가 쓰는 어, 공식 중에 이런 거 있죠. A 세제곱, B 세제곱. 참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이 나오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거예요. 인수분해 이용. 어떻게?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죠. 근데 우리는 이 합과 차를 이용할 거거든요. 그러면 얘를 한 번 더 바꿔야 되겠죠? A 플러스 B, 그리고 요 A제곱, B제곱 이거 보이면 우리 이렇게 바꾼다 그랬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이에이비인데 얘까지 해서 삼에이비 이렇게 바꾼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합과 차가 다 나왔으니까 대입해주면 되죠. 합과 차, 합과 곱이죠. 차가 아니라 합과 곱을 알려준다면, 알려줬다면, 그죠? 여기서 합, 곱을 대입하면 되죠. 이번에는 두 번째는 변형 공식을 쓸 수도 있어요. 변형 공식. <clears throat> 외우고 있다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어디서 나온 거냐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서 삼에이비, A 플러스 B 이걸 외울 수 있다면, 어? 이걸 외울 수 있다면 이건 한 방에 그냥 합과 곱으로 다 변해버렸죠. 그죠? 여기서 봐라. F와 G를 일 차로 나누면 대입하면 나머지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거는 에프이, 지이는 오야. 영이 되는 값을 대입한 결과가 나머지니까. 요것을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오는데. 그러니까 에프이의 세제곱, 지이의 세제곱 하면 나머지가 삼십오래. 그렇다면 에프이, 아이고, 에프이 곱하기 지이를 한번 해봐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좀 글씨가 낯설으면 또 이에 벌써 보이잖아요. 이거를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하세요. 그러면 A 플러스 B는 오가 되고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삼십오고요. 이때 에이비를 구해보세요. 이 말과 같은 말이잖아요. 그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문제를 푸는 연습은 많이 했는데 이렇게 주니까 또 좀 달라 보인다. 그죠?
자, 해보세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다 그냥 넣으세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러니까 요걸 쓰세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 세제곱 이런 거 나오는 게 A 플러스 B의 세제곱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건 외우잖아요. 그러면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 B 세제곱 이건 외울 수 있잖아. 그럼 여기다 그냥 넣으세요. 이게 얼마라고 돼 있어요? 오의 세제곱은 백이십오야. 그리고 얘가 얼마라고 돼 있어요? 삼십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삼, A 플러스 B는 오라고 돼 있어요. 오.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에이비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 이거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 삼십오 넘기면 구십이고, 그죠? 십오로 나누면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그랬으니까 얘가 바로 뭐다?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